네, 안녕하세요. 화양지구 분양받는 게 좋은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한 번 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최근에 화양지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좀 하시는데요. 한 다섯 가지 정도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건축비가 상승했으므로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건축비는 이제 분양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고요. 아파트 가격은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기 때문에 건축비하고 아파트 가격을 같은 요인으로 보시면 안 되죠. 건축비는 분양가에 영향을 미치고 아파트 가격은 그렇지 않고 수요 공급으로 가격이 결정되기 때문에 건축비가 상승하였다 하더라도 아파트 가격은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정지역 해제로 수혜를 볼 수 있다. 조정지역 해제로 수혜를 본다라는 플랜카드가 시내 곳곳에 붙여져 있습니다. 조정지역이 설정되었을 때는 가격이 올라갈 때였죠. 조정지역이 해제됐다는 얘기는 가격이 내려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가격이 내려가고 미분양이 쌓일 거를 예상해서 조정지역을 해제한 거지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서 조정지역을 해제한 건 아니거든요. 세 번째, 프리미엄이 붙을 것이다. 가격 하락기에 프리미엄이 과연 존재할까요? 프리미엄이 붙는다라는 얘기는 주변 아파트들도 프리미엄이 붙었으니 여기도 붙을 것이다 라는 뜻으로 제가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예, 틀린 말입니다. 그 당시에 그 아파트는 이제 매우 저렴했기 때문에 부동산, 부동산 상승기에 프리미엄이 붙은 거고요. 지금은 이미 붙어있는 가격으로 분양가를 측정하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붙기는 매우 어렵죠. 네 번째는 평택 서구청 또는 안중청사 설립입니다. 지금 뉴스나 신문에는 서구청이 들어올 것처럼 얘기하는데 서구청은 거의 불가능하고요. 안중청사가 들어올 건데 안중청사는 기존에 있는 안중출장소 건물, 그 옆에 있는 도서관이나 체육시설을 한 건물로 이제 짓는 것을 얘기합니다. 따라서 안중출장소에 가서 체육시설도 이용하고 도서관도 이용할 수 있는데 한 건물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예전처럼 그렇게 출장소 개념이 아니라 이제 복합 상가처럼 이제 일 층에는 이제 은행도 있고요. 뭐 이 층, 삼 층이 보통 출장소일 거고, 그 다음에 뭐 레스토랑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화양지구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뭐 전망대도 있을 거고, 이런 건물을 짓겠다는 얘기죠. 따라서 안중 출장소에 약간 플러스 알파라고 보셔야 되지, 서구청은 있을 수도 없는 얘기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면 왜 서구청이 안 되는지 잘 제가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케이티엑스 서울까지 삼십 분, 안중역까지 가는데 이십 분 이상 걸릴 거고요. 예, 또 이제 역에서 기다리는 때 또 이십 분, 서울까지 삼십 분, 회사 가는데 또 삼십 분. 그렇게 하면 거의 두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까지 출퇴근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아주 그 숫자가 미미할 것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사람들의 심리는 이제 그 지역이 과연 오를 것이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건데, 과연 소비자들이 이 지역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투자를 할 것이냐라고 생각할 때 일부 서울 출퇴근 뭐 가능하시겠지만 아마 투자 플러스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케이티엑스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다. 현재 오창 이쪽으로도 가는 케이티엑스가 있는데 그 일부를 안중 이 선으로 이제 빼야 되는데, 어, 과연 그만한 이제 경제적 가치가 있느냐라고 볼 때 케이티엑스 지금 계획은 섰는데 실행 단계에서, 어, 제외될 수도 있다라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따라서 무조건 케이티엑스가 신설될 될 것이다 라는 것은 약간, 예, 좀 이제 그 실행 단계나 이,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 하시는 거죠. 네. 따라서 정리를 좀 해보면요. 서평택에 호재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사실은. 네. 뭐 다른 충청도나 뭐 전라도나 강원도보다 이 경기 남부 지역이 호재가 많은 건 사실이지만 가격이나 모든 것들이 이미 많이 올랐어요. 두 번째는 이제 안중역 때문에 주변 아파트값이 오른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부동산 상승기, 전국적인 부동산 상승기와 안중역 건설이 이제 맞아, 맞아 떨어져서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제 올라간 거지 안중역 때문에 올라간 건 아닙니다.
또한 지금 한 십 년 이상 부동산 장기 침체가 예상이 되거든요. 특히 주거용 건물은. 아, 그래서 내 집 마련은 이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시간을 약간 뒤로 미루셔야 됩니다. 임차인들은 갱신 요구권을 한 번 더 쓰셔가지고 최대한 전월, 전월세를 한 번 더 사신 다음에 매매를 하시는 게 좀 좋은 가격에 매수하는 방법이고요. 이제 화양지구가 이 성, 서평택의 새로운 주거지역으로 이제 탄생하는 것은 맞습니다. 사실은 뭐 지금이야 뭐 더디게 되고 있고 뭐 미분양도 날 수 있고 그러지만 어차피 아파트가 지어지면, 지어지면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어요. 예, 그게 이제 오 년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화양지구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은 어, 이제 이 서평택에 이제 안중하고 이제 화양지구가 한 축이 되겠죠. 네. 따라서 어, 화양지구가 새로운 어떤 도시가 되는 건 맞지만 부동산 지금 하락기에 매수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좀 크다. 따라서 내 집 마련 기회를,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삼 년이나 오 년 후로 예상하는 것이 좋겠다. 따라서 지금 집이 없는 분들은 임대차를 빨리 갱신을 해라. 예, 그렇지 않고, 어, 지금 매수하기에는 좀 고점에서 매수하는 타이밍이다. 그런데 지금 꼭 매수해야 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지만, 예, 그렇지 않은 분들은 타이밍을 좀 늦춰라. 안중이나 뭐 평택, 이 지금 고덕이나 부산, 서울의 지금 부동산 하락은 예, 뭐 여기 화양지구라고 해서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전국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어요. 예, 따라서 지금 부동산 하락은 이제 시작이고 내년 더 떨어지고 내후년 더 떨어질 겁니다. 그런 그 시점에 입점을 하면, 예, 분양을 해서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은 아마 가격이 지금보다는 좀 내려갈 확률이 좀 많습니다. 따라서 아까 그 위에 얘기했듯이 내 집 마련 기회는 한 삼 년에서 오 년 뒤로 이제 미루는 것이 좋겠다. 부동산 하락은 이제 시작이고 한번 시작되면 보통 십 년 이상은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